교회 오신 모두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저를 따라서 한번 같이 한번 고백해 볼까요? 잘 왔다. 아멘. 믿음, 믿음의 고백대로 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 성경 이야기 마태복음 이십육 장 그리고 이십칠 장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약 열다섯 시간 전입니다. 저번 주는 부활주일이었죠. 예수님과 제자들은 마지막 만찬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기도하러 겟세마네로 가십니다. 겟세마네, 예루살렘 동쪽 올리브산 서쪽 기슭에 있는 동산입니다. 예수님 자신의 죽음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피하려 하십니다. 희한하지 않습니까? 우리, 우리의 주 예수님께서 자신의 죽음을 느끼셨어요. 그리고 피하려, 피하려 하십니다. 날이 밝으면 십자가에 달려야 합니다. 예수님 고뇌와 두려움이 자신을 감싸고 있습니다. 그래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두려움과 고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적어도 하루 두려움과 고뇌와 번뇌와 벗어나지 못합니다. 벗어나려고 열심히 안간힘을 씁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지금 현재 십자가를 약 열다섯 시간 앞에 두고 고뇌와 두려움이 예수님을 괴롭힙니다. 우리 다 함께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성경 우리가 글자로 읽죠. 근데 중요한 건 이게 이미지가 되고 이것이 어떤 영상으로 보여지면 굉장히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수님 기도하러 겟세마네 가셨습니다. 근데 마음, 마음도 생각도 복잡하세요. 어, 정리가 안 돼요. 제가 다시 한번 삼십육 절 읽어볼게요. 이 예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부탁합니다. 여기 있어라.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나 저기 가서 기도할게, 여기 있어줘. 내가 기도할 동안에 너는 여기 앉아 있어라. 제가 옛날에 어, 뭐 좀 어디가 아파서 병원 갈 때 용기가 안 나서 제 친구한테 같이 가자. 그래서 저희, 제 친구가 알아서 내가 네 옆에 있어줄게. 그게 굉장히 용기가 되더라고요. 지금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부탁한, 원래 우리 예수님은 부탁을 잘 안 하셨어요. 근데 부탁하십니다. 여기 있어줘. 예수님 제자에게 부탁하셔서 저는 이, 이 말씀이 굉장히 와닿았습니다. 삼십칠 절 베드로와 세베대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여러분, 어, 우리, 우리가 알고 있는 십자가는 영광입니다. 글로리. 그러나 예수님, 이천 년 전 예수님에게 있어서 고민이 되었고 슬퍼하셨습니다. 일본어 성경 리빙 바이블 번역으로 제가 한번 읽어보면 베드로와 세베대의 아들 야곱과 요한만을 데리고 더 안쪽으로 가셨습니다. 그때 극심한 고뇌와 절망이 예수님을 덮치고 괴로워 몸부림치기 시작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일본어 성경 리빙 바이블 번역을 읽어보면 베드로와 세베대의 아들 야곱과 요한만을 데리고 더 안쪽으로 가셨습니다. 그때 극심한 고뇌와 절망이 예수님을 덮치고 괴로워 몸부림치기 시작하셨습니다. 아마도 제자 중에 한 명이 이것을 한 명 이상이 봤겠죠. 예수님은 감추려고 하셨어요. 사람들에게 자신의 약함을 어, 보이고 싶지 않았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이게 보였어요. 보이고 말았어요. 왜요? 너무 힘들어서. 극심한 고뇌와 절망에 괴로워 몸부림치는 예수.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과 다릅니다. 우리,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은 기적을 일으키는 영웅이었습니다. 한 가지 제가 예를 들어볼까요? 너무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마가복음 사 장 삼십육 절에 보니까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삼십칠 절 큰 강풍이 일어납니다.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이 배는 멀지 않아 침몰할 것 같습니다. 삼십팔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예수님은 풍랑 가운데 잠을 주무십니다. 왜냐하면 너무 피곤하시거든요. 너무 너무 피곤해요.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어떻게 보면 어, 그 워크홀릭이라 그러나요? 이게 일중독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피곤할 때까지 일하셨어요. 이날도 너무 피곤해요. 그래서 광풍이 부는데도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웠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일어나시고 삼십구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지더라. 위대한 예수님입니다. 이게 예수님이죠. 우리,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이분이셨습니다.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마귀에게 명하여 귀신아 떠나가라. 질병에게 말씀합니다. 병아 고쳐져라. 죽은 나사로에게 예수님 명령하셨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라. 근데 나사로가 나왔어요. 당당하고 멋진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예수. 그런데 두려움이 보여요. 제자들이 예수님의 두려움을 보고 말았습니다.
예수님은 두려워, 두려워하고 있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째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왜 무서워하느냐? 왜 두려워하느냐? 그런데 약 이 년이 지납니다. 겟세마네에서 예수님은 두려워하십니다. 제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는데 십자가 앞에서 십자가를 약 열다섯 시간, 열네 시간 앞두고 갑자기 무너졌어요. 두려움이 다 보여요. 고뇌와 그분의 절망을 제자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이런 예수님은 어쩐지 우리에게 낯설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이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부활절과 이 사월달을 우린 고난받으신 예수님을 우린 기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셨어요. 이건 놀라운 기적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가장 위대한 기적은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습니다. 인간의 몸을 빌리신 게 아니에요. 인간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성육신이라 하십니다. 인간의 몸을 빌리신 게 아니에요. 인간으로 오셨습니다. 피곤하시면 주무시고 화장실도 가시고요. 예수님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 부탁합니다. 우리 다 함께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팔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이 이해가 되십니까? 다시 한번 제가 삼십팔 절 읽어볼게요. 이 말씀하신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집사님, 집사님, 제가 할 말이 있어요. 할 말이. 제가 요즘에 너무 괴로워서 고민하여 죽게 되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상담합니다. 집사님, 제가 요즘에 너무 힘들어서 고민이 많고 죽게 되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 목사 그만둬야 되겠네. 아, 그쵸, 맞잖아요. 그러면 이, 이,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목사님 기도가 부족한 것 같아요. 목사님, 목사님 기도가 부족한 거예요. 아니, 기도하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목사님 기도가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목사님 기도가 부족해. 목사님. 여러분, 예수님이 기도가 부족하셨을까요? 아니죠. 다시 한번 삼십팔 절 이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제자들은 깜짝 놀랍니다. 이런 말을 하실 선생님이 아니었거든요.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이 말은 세 명에게만 하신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 하지 않으셨어요. 시험 들까 봐. 그러나 베드로, 야고보, 야고보와 요한은 이 말을 듣고 시험 드는 사람이 아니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기 함께 깨어있으랍니다. 얘들아, 여기 함께 있어줘. 내가 기도할 거야. 너희는 여기서 나와 함께 있어줘. 예수님 혼자가 되시고 기도하십니다. 삼십구 절에 보니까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그 유명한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얼굴을 땅에 대었어요. 이게 원래 유대교식 기도입니다. 자식을 잃은 부모가 얼굴을 땅에 대어 기도합니다. 어떤 가장 슬픔을 당했을 때, 힘든 일을 당했을 때 유대인들은 얼굴을 땅에 대고 기도합니다. 구약에 보면 모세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힘들 때마다 언제나 얼굴을 땅에 대고 얼굴을 땅에 붙여서 기도하였습니다. 지금 예수님은 얼굴을 땅에 대고 기도합니다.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만일 할만하시거든. 아, 저는 이 한국어 번역이 너무 좋아요. 할만하시거든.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기도하시는 예수님. 일본어 성경 리빙 바이블의 번역을 보면 이렇게 번역되어 있더라고요. 세 사람에게 이렇게 부탁하고 예수님은 조금 떨어진 곳으로 가서 엎드려 땅에 엎드려 필사적으로 기도하셨습니다. 굉장히 저는 이, 마, 이 단어가 와닿아요. 필사적, 필사적, 필사적. 어떤 장애인을 두었던 어떤 어머니의 간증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다. 그 딸은 죽었어요. 근데 그 어머니가 이런 간증을 하더래요. 우리 딸은 필사적으로 살았습니다. 한 번도 일어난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일본 말하면 네타킬이죠. 태어나면서부터 식물인간이었어요. 그리고 이십 대에 죽었습니다. 근데 그 어머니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우리 딸은 필사적으로 살았습니다. 그 이야기를 제가 듣는데 와, 진짜 마음이 무너지더라고요. 와, 저렇게 태어나서 필사적으로 사는구나. 나도 필사적으로 살아야 되겠다. 우리 예수님은 필사적으로 기도했다고 합니다. 이분이 굉장히 와닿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필사적으로 기도한 건 하나님, 내가 사명을 이루겠습니다. 내가 당신을 위해서 순교하겠습니다가 아니라 예수님이 처음에 필사적으로 기도한 내용은 이 잔을 내게서 치워주세요였습니다. 필사적이었습니다. 자, 오늘 성경 이야기를 원래 다른 부분을 정했는데 어제 우연히 제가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는, 물론 환상입니다. 제가 본 거니까 신학적은, 신학적이지 않지만 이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아, 기도는 이렇게 하는구나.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시는 예수님처럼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제가 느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장소는 겟세마네입니다. 여긴 깊은 의미가 있죠. 이게 아람어인데요. 올리브 기름을 쥐어 짜는 장소가 겟세마네. 쥐어 짜는 거예요. 예수님은 언제나, 아, 언제나는 아니지만 가끔가다 겟세마네 오셔서 기도하십니다. 공통적인 게 뭐냐면 힘들 때 여기 오셨어요. 저도 힘들 때 기도하는 곳이 있거든요. 겟세마네는 올리브 기름을 쥐어 짜는 장소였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예수님은 자신의 모든 걸 여기서 쥐어 짭니다. 기도는 쥐어 짜는 거라 생각합니다. 이 겟세마네가 주는 어떤 교훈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떤 기도를 드리고 계십니까? 적당한 기도? 아니요. 여러분, 예수님처럼 필사적으로 기도하시고 내 모든 것을 쥐어 짜는, 우리 어렸을 때 그렇게 기도했던 것 같아요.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정말 그렇게, 물론 지금도 우리가 순복음교회는 그렇게 기도하지만, 어, 저는 일 년에 한 번 선교대회 때문에 여의도 순복음교회를 갑니다. 그럼 이제 김성규 목사님, 이자라 순복음 김성규 목사님 같이 수예배를 드리죠. 시간이 남으면 또 다른 예배도 드리는데, 어, 김성규 목사님은 제가 여의도 교회 출신이지만 여의도 교회에서 예배 드리면서 안심하는 게 있어요. 조영기 목사님은 계시지 않지만 안심하는 이유가 기도하잖아요. 그럼 내 소리가 안 들려요. 사람들이 얼마나 크게 기도하는지 제가 얼마나 감격을, 아, 어렸을 때랑 똑같구나. 내 소리가 안 들려. 옆에 사람들이 하, 또 소리 내어 기도해서 내 소리가 안 들려요. 그 마음이, 아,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는 괜찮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집안 순복음교회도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옆 사람 생각 안 해도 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을 내게 보이리라. 우리 집안 순복음교회는 여러분 자유롭게 방언으로 기도하셔도 됩니다. 여러분 소리내어 기도하셔도 됩니다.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 예루살렘, 어, 교회 예루살렘 성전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기도하는 집이다. 우리 집안 순복음교회가 하나님께 필사적으로 모든 것을 짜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기를 주님 부탁을 드립니다. 성도 여러분, 고뇌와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처럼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왜 이 고난이 내게 있는지 모를 수 있어요. 왜 이 고통이 나에게 왔는지 하나님은 아십니다. 저도 몰라요. 어, 뭐 저나 여러분들 다 똑같겠지만 우리가 어떤 가정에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있어요. 어떤 구체적으로는 생략하고. 근데 우리 믿죠? 하나님은 아신다.
아, 이놈의 자식이 왜 그럴까? 하나님은 아세요. 그러므로 여러분 불안해하지 마시고, 나는 모르지만, 아무도 나에게 가르쳐주지 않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아시기에 여러분 용기를 내시고 기도하며 살아가시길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결과는 좋을 것입니다. 예수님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 오셨습니다. 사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사십 절 우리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그리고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사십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일본어 성경에 보면 굉장히 쉽게 설명돼요. 고꼬로와 뭐했대 뭐. 마음은 막 불타도. 이게 베드로 얘기잖아요. 베드로는 마음, 마음은 막 불탔어요. 내가 주를 위해 죽으리라. 내가 주님 대신 죽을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당신을 배반해도 나는 당신을 결단코 배반하지 않게. 고꼬로와 뭐했대 이 맛이다. 마음은 막 불타 있어요. 근데 문제는 육이 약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기-, 깨어 기도하라. 이 말씀이 굉장히 와닿으십니다. 여러분 육신은 약하죠. 그러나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시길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기독교의 전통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기도의 시간을 늘리는 방법이 있어요. 그 비결을 아십니까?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그냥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웃긴 이게 제가 제 경험으로 보니까 기도의 시간이 늘어나더라고요. 기도의 시간이, 시간이 늘어나요. 기도가 기도를 만들어요. 기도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 입을 주장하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면 육신이 약하지만 여러분 기도하기 위해 노력할 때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성령이 인도하는 기도를 하시게 될 것 믿습니다. 사십삼 절까지 건너뛰고요. 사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제 예수님의 기도는 끝났습니다. 예수님께서 결론을 내리시죠. 십자가를 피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는 것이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룹니다. 희한해요. 우리가 처음에는 내 뜻을 가지고 기도해요. 하나님, 저 사람, 뭐 쉬운 예를 하나 들면 어떤 미운 사람이 있어요. 기도하세요. 여러분, 미운 사람이 있을 때 기도하셔야 합니다. 어, 마귀가 틈타지 않게. 막 계속 미운 사람이 있을 때 기도해요. 근데 기도하다 보면 사랑스러워. 그리고 부끄러워져요. 여러분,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없나요? 어, 내가 잘못했지. 어, 내가 사랑해야지. 이것이 바로 기도의 힘입니다. 기도는 나를 거룩하게 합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이십칠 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오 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삼십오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어, 지금 예수님 십자가에는 아무도 없어요. 그래서 적들만 있습니다. 예수님의 기적을 봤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오병이어를 먹, 먹었던 사람은 최소 이만 명 이상입니다. 제자들 아무도 없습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어가시는데 삼십구 절에 보니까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지나가는 자 누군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사십 절, 이십칠 장 사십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이 말은 누가 했을까요? 다시 한번요. 많은 사람들이 지나가면서 예수님이 십자가를 저주합니다. 사십 절 이르되 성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 내려오라. 이거 누가 말했을까요? 마귀가 한 얘기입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약 이 년 전 마태복음 사 장 일 절을 보니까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 이끌리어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셨습니다. 사십 일 밤낮으로 금식하신 후에 주리셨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삼 절에 보니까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완전 같습니다. 명하여 이 돌들로 떡들이 되게 하라. 만약에 이때 이 시험하는 자의 말을 듣고 돌을 변하여 돌을 바꿔 떡이 되게 하셨다면 그건 예수님의 평생 어, 지울 수 없는 그런 수치가 되었겠죠. 시험하는 자가 말합니다. 예수님은 시험하는 자에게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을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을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니라. 지금 당장 예수님에게 떡이 필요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떡이 아니라 말씀을 선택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돈이 필요할 수 있죠. 그러나 먼저 말씀을 구해보시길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건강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먼저 말씀을 구해보셔야 합니다. 근데 이놈의 마귀는 포기를 몰라요. 이 마귀는 포기하지 않고 사 장 오 절에 보니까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웁니다. 여러분, 거룩한 곳에 마귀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 장 육 절에 보니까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그때 예수님은 이 마귀를 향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사 장 칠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을 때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우리가 절대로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 살아계시다면 나 좀 고쳐주세요. 이 말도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면 안 됩니다. 그저 여러분 평생 하나님을 믿어 살아가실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삼월 달에 깨달은 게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계속 믿는 거더라고요. 하나님 믿는 게 아니라 하나님은 계속 믿어야 합니다. 오늘도 믿고 내일도 믿어야 합니다. 그래 마귀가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절대로 마귀 함정에 빠지지 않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여섯 시간이 지났습니다. 오후 세 시. 이십칠 장 사십육 절 제구 시쯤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우리 다 같이 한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제구 시쯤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다윗의 시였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전인 시편 이십삼 편에 다윗의 시가 있습니다. 시편 이십이 편 일 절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다윗의 간절한 고백이었습니다. 시편 이십이 장 이 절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 삶에도 응답하지 않는 침묵하신 하나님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희한해요. 기도했는데 안 돼요. 기도했는데 떨어져요. 기도했는데 안 돼요. 그러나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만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절대적으로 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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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마 사박다니를 경험할지라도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셔야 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 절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가시니라. 어, 인간으로 오신 우리 예수님이 돌아가셨습니다. 오십일 절 이에 성소휘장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그리고 오십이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는 여러분 잘 모르실 수 있지만 이게 신약 성경에서 가장 난해한 내용이에요. 제가 오늘은 좀 간단한 설명만 하고 나중에 자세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예요. 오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지금 예수, 예수님 전에 부활한 것처럼 보여요. 그죠? 다시 한번 오십이 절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십자가에서 목숨이 끊어지셨을 때 그의 생명이 다했을 때 오십이 절 보니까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 죽었던 성도들이 몸이 많이 일어납니다. 어, 이것은 하나의 비유이기도 하고 어, 신학적으로 설명하는 건 제가 좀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결과적으로 죽은 무덤에 있던 성도들을 부활시킨다는 겁니다. 그건 하나의 예시죠. 그러니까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예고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죽어 무덤에 있던 성도들을 부활시킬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이 필요했던 겁니다. 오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거룩한 성은 예루살렘이죠. 이 오십이 절과 오십삼 절은 신약 성경의 가장 난해한 부분이지만 그러나 가장 중요합니다. 이 이야기는 구약에 예언되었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오십칠 장, 아, 오십사 장, 오십사 절, 이십칠 장 오십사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제가 지금도 참 감사한 게, 제가 국민학교 사 학년 때, 우리 땐 국민학교였죠. 국민학교 사 학년 때 여의도 순복음교회 임원을 했었거든요. 근데 어, 이유는 잘 모, 모르겠지만 제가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연극을 하면 언제나 제가 주인공을 했어요. 이때도 어, 연극을 했는데 여의도 순복음교회에서 대성전에서 이때 제가 주인공이었습니다. 주인공이 백부장이었어요. 제가 지금도 이 대사를 기억합니다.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다른 대사는 틀려도 돼요. 근데 이, 이 대사 틀리면 큰일 나는 거야. 그래서 언제나 이 대사를 외우고 있었습니다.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감정을 넣어서 막 해보죠. 이는 진실로 막, 아, 이거 아니야. 이거 너무 옷상 같아. 막 그래가지고. 아, 조금 더 고등어 뽑고 한번 해봐야 했어요. 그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도 저 어렸을 때 교회 학교 생활을 기억하면서 우리 집안 순복음교회도 어, 교회 학교가 잘 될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해주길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목사가 된 건 단 하나의 이유였습니다. 교회 학교 때문이었습니다. 거기서 자랐기 때문입니다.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오십칠 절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십자가는 도망갔어요. 다른 제자들처럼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 이 사람은 또 의원이었죠. 뭐 오늘날 국회의원 같은 예수의 제자였습니다. 오십팔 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팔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빌라도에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빌라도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지혜에 있었죠. 오십구 절은 제가 읽겠습니다. 예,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요셉은 예수님의 시체를 본, 그리고 만진, 우리 예수님의 시, 어, 시체를 깨끗하게 우리나라 말로 염을 해드린, 닦아드린 유일한 사람. 아무도 예수님의 시체를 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다 도망갔잖아요. 어, 마리아, 뭐 베드로, 요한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죠. 죽은 예수님, 그 시체를 본 사람은 요셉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아리마대 부자 요셉에게 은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기록이 마태복음에 있는 거죠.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를 사서 기록에 의하면 울면서 예수님의 염을 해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십자가에 못 갔잖아요. 십자가, 십자가를 같이 못했잖아요. 십자, 십자가를, 십자가 앞에서 이도 도망했기 때문입니다. 울면서, 울면서 선생님 죄송합니다. 그리고 그분의 시체를 아주 정성스럽고, 정성스럽게 염을 했다고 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육십 절 같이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절입니다. 시작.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이 다음 이야기는 다음 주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디에 계십니까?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성령을 통해서 함께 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 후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을 받으라. 여러분, 성령을 받으셔야 합니다. 아, 나는 성령을 안 받아도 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주님이 받으라고 한 성령을 받으시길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가장 어, 제 인생에 큰 기대가 있어요. 그게 다시 오실 예수님이에요. 재림, 재림의 예수님. 모든 우리 기독교의 종파가 이 재림의 예수님을 어, 신앙 고백합니다. 사랑 존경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곧 오실 겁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언제나 준비하시면서 그분의 고뇌, 그분의 슬픔을 옆에 같이 함께 해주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